에휴, 얘도 M자 탈모네. 얘도 M자 탈모인데 내가 안 데려가면 누가 데려가냐. 내가 데려가야겠다. 아이디는 M자 탈모 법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 해볼 게임은 어둠의 천구백구십칠 년 출시된 게임으로 올해 무려 이십팔 년 된 게임입니다. 특유의 분위기와 감성 덕분에 많은 분들이 했었고, 저도 출시 당시는 아니지만 어릴 적 친구들과 플레이해봤던 기억이 나는, 했나? 우리는 메이플 시대. 아무튼 지금 삼십 대 이상이라면 다들 들어는 봤을 겁니다. 최근 바람의 나라 클래식이 딱딱하고 굳건한 저의 게임 도파민을 말랑말랑한 그때의 꼬꼬마 감성 도파민으로 보내버려서 이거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게임을 접속하고 나니 제가 알던 그 시절의 유아이는 싹 다 바뀌고 새로운 유아이의 어색한 모습을 마주하게 되었지만, 뭐 그래도 아직 남은 잔잔한 비지엠을 들으며 튜토리얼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어우, 씨, 뭐야, 많이 바뀌었네. 야, 근데 넥슨은 진짜 비지엠 맛집이야. 옛날 유아이가 더 감성적인 것 같긴 한데, 와, 이것도 나쁘지 않네. 이렇게 일러스트 보여주니까. 어우, 야, 이 마법사가 역시, 어우, 마법사의 신. 어우, 야, 마법사가 제일 강력하네. 아, 진짜 이 성직자는 별로야. 어우, 야.
오빠 뭐해?
어? 아니야. 야, 이 채찍 소리. 옛날에 사람 많을 때는 이 사람들이 옆에서 이렇게 평타 치면은 촥촥 촥촥 이런 소리가 막 엄청 들렸다고. 이게. 이게 묘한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이게 듣다 보면은 또 생각이 나요. 게임을 끄면은 막 생각이 나고 그랬어, 이 소리가. 비지엠에다가 이제 박자 맞춰가지고 촥촥 소리가 막 게임 껐는데도 누우면은 이제 생각나고 그랬다고. 어둠의 전설 갬성 뒤진다잉. 감성을 느끼는 것도 잠시 막상 접속해서 튜토리얼을 하다 보니 앞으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 어떻게 육성할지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다행히도 왕년에 인기가 있던 게임답게 오랜 기간 동안 운영 중인 커뮤니티도 존재했고 공식 유튜버 분들도 존재해서 손쉽게 많은 정보를 수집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게임을 조금 알아갈수록 빡세긴 하더라고요. 와, 구십구까지 한 시간도 안 걸린다고? 와, 삼 차 직업 승급하는데 오백만 원 든다고? 우와, 반지 한 쌍에 천만 원이라고? 와, 오백만 원 이상 과금 안 할 거면 하지 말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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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정보를 찾아보니 체력을 올릴 때 현금이 줄줄줄 새어나가는 게임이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아니, 엠엠오알피지에 아이템도 아니고 캐릭 성장시킬 때 돈 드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닌가. 아무튼 제가 느끼고 싶었던 건 클래식한 맛이었는데 시작부터 돈 쓰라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옛날 향수가 생각나서 접속했는데 시작부터 몇백만 원 과금하고 시작하는 건 조금 그렇잖아요. 이렇게 향수를 깨는 요소들이 주요 콘텐츠로 자리 잡은 것이 조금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큰 욕심 안 부리면 아직은 클래식한 면모가 많이 남아있다고 하니 이 클래식한 국물이 다 빠지기 전에 최대한 클래식하게 즐겨보기로 합니다. 어둠의 전설에 대해 대충이라도 알아봤겠다 본격적인 육성을 시작한 탈모법사는 마레노를 써보기로 합니다. 어둠의 전설에서는 기술과 마법의 시전어를 입력해서 만화에서 기술 이름을 부르며 공격하는 것처럼 감성 충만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전어를 입력하면 타이머 타이머 빔 이런 식으로 적을 더 깔끔하고 매너있게 물리칠 수 있었죠. 최근 M자 탈모 의심을 선고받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저에게도 아주 딱 좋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었죠. 그렇게 탈마레노를 마구 날리며 지하 던전에서 이상한 놈까지 처치해주고 나니 어느덧 십일 렙을 달성하여 튜토리얼 마을인 노비스 마을에서 쫓겨나듯 나가지게 되었습니다. 십일 렙 이전에는 리콜을 쓰면 노비스 마을로 되돌아가졌는데 십일 렙 이후부터는 그게 안 돼서 새로운 사냥터를 찾아야 했습니다. 뭐 찾아보니 삼십 렙까진 밀레스 마을 씨약상점에 멀린이란 엔피씨한테 노비스라고 치면 노비스 마을로 보내준다고 하는데 뭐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이참에 새로운 사냥터를 찾아보기로 합니다. 어둠의 전설에서는 서클이란 게 존재했는데 서클이란 레벨을 구분짓는 단위 같은 거더라고요. 옛날 어둠에서는 이 서클별로 사냥터가 나뉘어 단계적인 성장의 맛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퀵던이나 지하수로라는 곳에서 사냥하면 굉장히 빨리 구십구 렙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서클의 구분이 모호해진 것 같긴 하지만 아직 옛날 사냥터들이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어서 저는 어렵겠지만 서클별 사냥터들을 이용해 레벨업 해보기로 합니다. 포테숲에 도착한 탈모 법사는 기이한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이분들은 저처럼 어둠의 전설을 별로 안 해본 신빙 뉴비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두 분은 직장 동료분이라고 하는데 딱 봐도 선배와 후배 사이였죠. 때마침 레벨도 비슷해서 이분들과 동행하며 사냥해보기로 합니다. 야, 이거 혼자 했으면은 레벨 이십 대 접을 뻔했는데 어디 가시지?
<laughs> 아이, 속도를 주체를 못하시네. <laughs> 아이, 나 저거 성직자가, 아니 저거 힐러가 할 거 없어가지고 지팡이로 때리고 있는 거 너무 왜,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니, 좀 <laughs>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데 진짜 쓸모없어. 하찮아. <laughs> 진짜 개 노잼이겠다 진짜. <laughs> 어, <laughs> 어, 죽었다. 아, <laughs> 아니, 아니, 왜 뭐 하는 거야? 왜, 왜 손 흔들고 있는 거야? 아, 아니, 좀 신기한 사람들이네. <laughs> 진짜. 어, 어, 저거 사슴이 저게 왕 아닌가? 저건 잡아야지. <laughs> 진짜 직장인 개 쓸모없다 진짜. <laughs> 왜 저기서 저, 왜 저기서 저거 때리고 있는 거야? 저거 힐 주면 안 되나? 힐. <laughs> 아, 아니, 아니 왜 저러고 있는 거야? <laughs> 치지 말고 일로 가야. 아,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 아. 초기화권 주잖아요, 맞죠? 어, 아까 읽었을 때 초기화권 주는 것 같던데? 아까 그 인터넷 찾아봤을 때. <laughs> 직장님 답답하셔가지고 힘 찍으려나 보다. <laughs> 탈모 법사는 지금 십팔 렙입니다. 저분들과 그리 오랫동안 사냥한 것도 아니고 잠깐 사냥을 했는데 상당히 매력이 넘치는 분들이어서 즐겁게 사냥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닥사만 하면 재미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퀘스트를 진행해보기로 하고 피에트 자경단 퀘스트를 하러 포테의 숲 바로 옆에 있는 피에트 던전으로 왔습니다. 와, 이런 데가 있었나? 와, 있는지 안 있는지도 생각도 안 난다. 맵 생긴 거, 아, 야, 기억난다. 말미잘 보니까 왜 나는 기억이 나지? 와, 씨. 그래, 저거 기억나. 여기 막 조금 더 올라가면은 막 둘리라고 불렀던 애 나오고, 바퀴, 바퀴인가? 코프소 닮은 애 나오고 그런 데 아닌가? 야, 여기 와서 사냥하다가 많이 죽었지, 진짜. 여기가 마법이 많이 날라와가지고 막 진짜 아팠던 기억이 있는데. 아, 직자님이 아예 처음이시구나. 독 걸리면 말 못하는 거 알려주셨구나. <laughs> 아, 뭔가, 뭔가 귀엽네. 그렇게 피에트 던전 퀘스트를 진행하고 나니 어느덧 레벨은 삼십 레벨이 되어서 여관길드 퀘스트를 진행해보기로 했습니다. 여관길드 퀘스트는 뭐 다른 건 없이 각 마을에 있는 여관을 돌면서 안부를 물어보면 되는 그런 퀘스트였어요. 빨리 돌고 시작 지점인 마인 여관으로 가면 칭호를 준다는데 역시나 저는 빨리 돌지 못해서 칭호는 못 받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모자 줬던 것 같은데 왜 안 주지? 아무튼 여관길드 퀘스트를 깨고 나니 도가님이 갑자기 전사로 전향하신다고 삼십 분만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때마침 처음에는 안 한다고 하던 여친도 재밌어 보였는지 해보고 싶다고 해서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오빠, 지금 하는 게임 재밌어?
어, 이 게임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하니까 재밌는데? 자기도 해볼래?
음, 그럴까? 그러면 좀 쉬운 직업 없어? 손가락 컨트롤 많이 없는 걸로.
저분이 지금 전사한다고 하셔가지고 남는 직업이 도적보다는 무도가가 낫지 않나? 무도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둠의전설 탐방을 같이 하게 될 멤버는 이로써 네 명으로 굳혀졌습니다. 도가님이 전사로 전향해주셨고 무도가를 여친이 담당하기로 했어요. 현재 멤버는 성직자의 우동사리님, 전사의 뽀아따라라님, 무도가의 못된 굴 나쁜 굴, 그리고 마법사의 M자 탈모 법사인 제가 있습니다. 도적은 없지만 차차 구해지면 thank you고 없어도 일단은 퀘스트를 위해 제가 투 클라이언트 깐뚜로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멤버도 네 명으로 늘었겠다. 세 줄 금반지를 얻기 위해 어둠의전설 이서클 이벤트 중 하나인 Giant Mantis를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Giant Mantis를 잡기 위해선 선행 퀘스트가 필요했는데 첫 번째로 트루크의 사면 퀘스트를 진행해주고 두 번째로 Giant Mantis를 잡으면 됐습니다. 선행 퀘스트인 트루크의 사면 퀘스트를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타고로 마을의 투르크에게 짜장면을 주고 리키쇼 마을의 돌라코스에게 투르크라 타이핑을 치고 다시 투르크에게 가서 돌라코스라 타이핑을 치고 남해 우드랜드를 돌아다니며 낡은 선물 상자를 발견한 뒤 투르크에게 낡은 선물 상자를 타이핑하면 완료.
뭐 대충 스토리는 트루크는 몰락한 기사인데 몰락한 이유가 영주님의 딸의 생일 선물을 잃어버려서 몰락하게 됐습니다. 근데 영주는 또 졸렬하게 오랜 시간 뒤에 생일 선물을 찾아오면 사면해줄게 이래서 찾아주고 사면이 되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튼 또루쿤지 뚜루쿤지 이 친구가 사면받는 것은 저희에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쌩까주고 포테의 숲에 관해 다시 물어보면 자신이 만든 또루쿠의 펜던트라는 것을 얻어야만 포테의 숲의 비정상적인 기운을 깨트려 Giant Mantis를 만날 수 있다고 하며 뚜루쿠의 펜던트 위치를 알려줍니다. 자그마하게 혼자 서 있는 나무와 작달만한 나무 둥치, 바위가 일직선으로 있는 곳. 아니 <laughs> 여기가 어딘데? 결국 인터넷에 있는 선조들의 지혜를 빌려 트루크의 펜던트는 포테의 숲 사 다시 알 좌표 십일 다시 이십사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와, 태초에 이거 제일 처음에 찾은 사람은 이거 어떻게 찾았냐? 아무튼 이거를 가지고 Giant Mantis를 이제 잡으러 가게 됩니다.
사 다시 씨에서 이십일 다시 영으로 가면 된다고 했으니까.
오빠, 같이 좀 가.
이거, 아, 여기 끝에네. 여기 끝에서 이렇게 싸부작 싸부, 어, 여긴가 보다. 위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입구를 못 찾겠는데.
입구 못 찾겠다고?
찾았다. 이제 위로 가면 되는 거야?
어, 그런 것 같, 어?
어?
<laughs> 야, 야, <laughs> 야, 아, 여기가 오솔길이구나.
오빠, 나 갑자기 안 움직여.
아, 자기야, 움직이지 말고 일자로 가.
여기로?
어, 글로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전사님 혼자 가운데서 고군분투 하시는 거 너무 웃기네. 아.
어? 나는 왜 계속 안 움직여? 렉 걸렸나?
아, 그거 자기 이제 죽어가가지고 빈사 상태가 된 거야. 그거 우리가 살려줘야 돼. 아, 이거 결국 전멸 나겠는데, 이거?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게 결국에 이렇게 되네. 아이고. 이분들 우리랑 게임 같이 안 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나도 안 할래.
자기야, 우리는 관두는 거 없어. 승부까지는 무조건 하는 거야.
아니, 근데 걸어가다가 죽는 게 어딨어.
아, 근데 <laughs> 진짜 우리 다 오합지졸이다. 첫 번째 시도는 당차게 전멸해 버렸습니다. 어둠의 전설은 그룹 상태에서 죽으면 가사 상태에 빠지는데 이때 동료가 코마디움이라는 시약을 써주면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오솔길은 걸어갈 때 뜬금없이 이런 가사 상태에 빠지는 기믹이 있는 곳이었죠. 이러한 오솔길의 존재를 알고는 있었지만 들어가자마자 바로 오솔길이 시작되는 걸 잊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빠르게 다시 모인 저희는 빠다라라님의 설명을 듣고 오솔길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오빠, 여기 연습하나 봐.
오, 칙칙 폭폭하고 있구나. 칙칙 폭폭.
폭폭.
<laughs> 아, <laughs> 이걸 여기서도 하네. 그렇게 연습한 대로 한 발 한 발 조금씩 칙칙 퍽퍽 하며 오솔길을 통과하고 나니 없던 팀워크도 생기는 기분이었습니다. 기믹의 원리는 간단하지만 재미있게 만들어서 생각보다 쫄깃쫄깃하더라고요. 뭐라는 거야? 그렇게 오솔길을 지나니 크고 우람한 Giant Mantis를 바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놈은 정말 약했어요. 뭐 특별한 패턴도 없고 체력만 조금 많은 수준이어서 충분히 저희끼리도 잡을 수 있더라고요. 뭐야? 이게 끝이야? 로날드? 쟤한테 말 시키면 되는 건가? 어? 뭐야? 아, 여기로 와지는구나. 아무튼 세 줄 금반지 득.
이제 다 모였구만. 한 명이 반지 몰아먹기 어때요? 따목하자는 거구나.
따목이 뭐야?
아, 이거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반지 나온 거 몰아먹자는 거야? 가위바위보 룰 설명 중. 아니, 우동사리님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진짜? 아이고, 이거 한참 걸리겠다. 두 번 설명 중. 아니, 외국인이신가? 아니, 외국인도 가위가위보 있지 않나? 자기야, 미국에는 가위가위보가 없어?
그럴 리가 없지. 없는 나라가 어딨어.
<laughs> 아, <laughs> 재미나신 분이네. 야, 드디어 한다. 드디어 가위가위보 한다. <laughs> 아, 자기야 이기자. 삼십 분 걸렸다, 여기까지. 이겼고, 바로 다시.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좀 떨리냐? 또 비겼고. <laughs> 아, 저분도 짠 거 아니야? 무기랑 찌맞네 저거? 아, 또 비겼네. 아, 이거 나눠서 해야겠다 이거. 그렇게 세줄 금반지 몰아주기 가위가위보는 제가 빠따라라님을 이겨 세줄 금반지 쌍을 획득하고, 세줄 금반지 득, 우동사리님이 못된구를 이겨 세줄 금반지 쌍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그 후로는 포테숲에서 닥사를 진행하여 모두 다 삼서클을 만들게 됐습니다. 다들 직장인이셔서 그 시절처럼 풀 접속은 할 수는 없었지만 퇴근 후 짬짬이 만나서 승급까지 키워보기로 하고 다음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오, 자기야, 우리랑 하는 게 마음에 들었나 본데?
그러네. 우리랑 같이 해주려나 봐. 손가락 관절염 안 오고 좋겠다.
생각보다 어둠 재밌지?
음, 사람들이랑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러면은 저분들 안 해도 계속 할 거지?
어? 어... 오빠 하는 거 봐서.